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내려올 수 없는 십자가, 그 길을 홀로 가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부활주일이 다가오고 있고 우리가 지금 또 고난주일을 앞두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귀담아 들으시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시면서 은혜로운 그런 한 주간을 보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세 단락으로 말씀을 증거할 텐데, 첫째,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어, 오래전에 그 이단이 아주 번성했던 때가 있어요. 어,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해 줘야 한다는 이런 참으로 입에 담기 어려운 말을 내뱉은 그런 교주가 있었지요. 어, 그러나 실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다른 게 아니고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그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걸 예언하고 계시고, 또 예수님도 그렇게 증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에 천사가 요셉에게 현몽해서 이르신 말씀인데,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이 헬라어로는 예수스고, 이게 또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예요. 그래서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 그 이름이 칠십 인역에서 헬라어로 번역될 때 그대로 예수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을 가졌고, 그 이름이 무슨 뜻이냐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영어에서는 그걸 또 Jesus 이렇게 발음해서 많이 멀어졌습니다만은, 어쨌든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에 그 이름이 예수라고 불리게 된다 하는 거예요. 자, 도대체 어떻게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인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일을 이루실 것을 성경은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한밤중에 유대인의 관원, 산헤드린 공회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 나왔어요.
밤에 나왔으니까 이건 무슨 비밀리에 어, 자기 신분을 안 드러내려고 그랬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만은 당시에는 어, 밤 시간을 이용해서 많은 가르침을 받고 가르치시고 어, 이런 일들이 유대 사회에 흔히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낮에는 분주하고 잠깐의 시간을 내기도 어렵고 하니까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과 깊은 대화, 가르침을 얻기 위해서 한밤중에 찾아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신 선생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를 볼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그 주제를 마음에 품고 나와서 예수님께 질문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니고데모의 질문을 다 듣기도 전에 먼저 사람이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말씀하면서 이제 거듭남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마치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던 것처럼 들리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이 들리기 위해, 이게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높이 치켜들어진 그 모습을 여기서 암시하고 계신 것인데, 그 목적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고 그 일을 하실 것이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이게 구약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했던 일이 여러 차례 있는데, 그때마다 이런 원망이 거기에 들어 있었어요. 왜 우리를 살기 좋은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이 형편없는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공동묘지가 없어서 우리를 일로 이끌어냈느냐. 참 이거 하나님을 향해서 사실은 원망하는 건데 할 수 없는 말 아닙니까? 어, 종되어서 그 고통을 당하고 있는 애굽에서 하나님의 큰 능력의 팔을 나타내셔서 그들을 구해내셨는데, 그리고 먹을 것이 없는 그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샘물을 터뜨려서 마시게 하시고, 이렇게 그들을 돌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고 계시는 중인데, 그 하나님을 향해 원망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이 하찮은 음식이라는 게 뭘까요? 바로 만나 아닙니까? 만나를 먹으면서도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그렇게 원망을 했어요. 그러나 오늘 이십일 세기의 과학으로도 이 만나를 재현할 수 없을 겁니다. 어, 이것은 완전 식품이에요. 다른 것 필요 없고 이 만나만 먹어도 영양이 어느 한쪽도 결핍되는 일이 없이 사십 년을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이상적인 건강식품 만나를 놓고 하찮은 음식이라고 그렇게 원망을 했던 거예요. 자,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셨죠. 그래서 육 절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하나님을 향한 모든 원망, 이 악한 원망은 스스로 재앙을 불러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뱀, 광야에 있는 불뱀들을 장막친 곳으로 보내니까 그 뱀에 물려서 많은 사람이 죽고 또 죽어가고 있는 가운데 그들이 뒤늦게 깨닫고 모세에게 와서 회개하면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간구하니까 모세가 백성을 위해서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자, 불뱀을 어떻게 만듭니까? 놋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그래서 뱀에 물려서 지금 신음하고 숨이 넘어가는 사람들일지라도 모세가 만든 놋뱀, 장대 달아서 높이 치켜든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들마다 모두 살았더라 그랬어요. 아무리 이러한 놀라운 기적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뱀은 내가 물렸는데 그거 본다고 살겠는가? 별소리를 다 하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어겼던 사람들은 그대로 죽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민수기의 사건을 언급하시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높이 치켜들어질 때 그때 그를 바라보는 자는 모두 살 것이다. 영생을 얻을 것이다. 죄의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영생을 얻을 것을 암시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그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받아 먹어라 하시고, 그러고 나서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십자가에 못 박혀 높이 들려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 오신 분이다 하는 것이죠. 자, 둘째 단락, 우리 때문에 내려올 수 없었던 십자가예요. 자, 이건 물론, 어, 상상으로 그린 그림입니다만은 모든 십자가가 전부 밑에서 쳐다보는 장면으로, 어, 그려져 있죠. 근데 이 그림은 위에서 예수님의 시각에서 내려다보는, 어, 참, 어, 특이한 십자가 그림이에요. 자, 어쨌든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가 없었어요. 어, 사실은 예수님께서 붙잡힐 때 베드로가 칼을 빼서 말고의 귀를 내리쳐서 자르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칼을 도로 집에 꽂으라 하시면서 지금이라도 내가 아버지께 구하면은 아버지께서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서 나를 구원할 수 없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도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아, 그러고 나서 잠시 후에는 또 그런 소리까지 해요. 어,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너를 믿겠노라. 그런다고 믿겠습니까? 어찌됐든 예수님을 향해서 머리를 흔들면서 조롱하는데 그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내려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내려오실 수가 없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죽음을 대신 죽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올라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려오실 수가 없었던 거죠. 자, 시편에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채찍 맞고 찔리고 가시관을 쓰고 터지고, 그래서 정말 이 분이 예수님이 맞는가 의심이 갈 정도로 심하게 어, 터지고 어, 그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시편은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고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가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면서 할 말까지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다윗이 기록을 했어요. 자, 뿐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탄생으로부터 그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정확히 기록했는데 그 이사야서 기록이 사해에 거기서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박물관에 보관이 돼 있는데 바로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예수님의 탄생부터 성장 과정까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흠모하고 부러워할 내용이 없더라는 거죠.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은 누구에게도 그 외모로 존경받을 만한 그런 거리가 없더라는 거예요. 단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일하실 때 그 분의 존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분이셨어요. 그러나 외모로 어, 세상 눈으로 볼 때는 보잘것없는 그런 분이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할 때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채찍을 맞으시고 또 뺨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그 대나무로 내리치고 가시관을 쓰시고 얼굴에 찢기고 그 모든 고난을 당하고 하셨는데 사람들은 그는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서 고난을 당한다고 그렇게 생각할 정도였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의 그 고통 당하고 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을 찢고 슬퍼했지만 또 어떤 무리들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소리 지르고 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실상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래서 그분의 모든 고난, 상하고 찔리고 징계받고 채찍 맞는 것은 다 우리 때문이고 우리 죄 때문이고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사람들의 모든 그 더러운 죄를 내가 지은 죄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죽는 것이 주님은 다른 길이 없겠는가 마지막으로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그 일을 당하셔야 했기 때문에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이게 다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라고 그렇게 기도를 마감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없었던 것은 우리 때문이에요. 우리만 없었다면, 우리만 죄를 짓지 않고 우리가 지옥 형벌을 당할 그러한 존재가 아니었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힐 이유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 때문이고 그가 상함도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아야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고 그가 채찍에 맞아야 우리가 병나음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거기서 내려오실 수 없었던 거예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단락입니다. 고난의 길을 홀로 가신 주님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 수만 명이 몰려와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직접 체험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십자가의 길만은 예수님이 홀로 가셨어요. 예수님이 붙들려서 대제사장 집에서 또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모인 가운데서 온갖 고발을 다 당하고 그렇게 재판을 받는 과정 중에 예수님은 변호인이 없었어요. 어느 재판이든지 변호인이 그 옆에 있어서 변호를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변호인 없이 홀로 심판을 당했어요.
그리고 증인도 없이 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피고 측 증인이 없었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변호할 만한 또는 어, 증거를 해줄 만한 증인들이 사실 많았습니다. 열두 제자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 가룟 유다 빼더라도 열한 명이 나와서 한마디씩 증언을 할 법한데 한 명도 예수님을 위해서 증언한 사람이 없었어요. 또 예수님이 고쳐주신 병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와서 예수님을 위해서 변호를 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증언을 하고 할 수 있을 텐데 아무도 없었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옥에도 가고 죽는 데까지 가겠다고 하던 베드로도 결국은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의 그 심판장에는 나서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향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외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조차도 홀로 계셨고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다 둘러쓰시고 짊어지시고 예수님의 그 몸이 죄인된 몸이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하나님조차도 외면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고난의 길은 홀로 가신 길이 틀림없다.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마지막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이 잔을 옮겨달라고 간절히 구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라고 그렇게 기도 드리시고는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은 진정으로 그 순간 십자가를 앞에 놓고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둘러쓰실 걸 보시면서 그 잔이 지나갈 수 있기를 구했어요. 그 괴롭고 내가 죽게 되었다고 하는 그 순간에도 제자들은 함께 하질 못했어요. 결국 예수님을 잡으러 그들이 왔을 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다 도망했어요. 물론 구약 선지자를 통해 예언이 된 말씀이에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그 말씀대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다 흩어졌어요.
심지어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헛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배 헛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참 부끄러운 모습을 연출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잡으려고 하는데 이 청년은 배 헛이불을 둘러 싸고 있다가 붙들리니까 헛이불을 벗어던지고 벗은 몸으로, 얼마나 벗었는지 모르죠. 어, 그 벗은 몸으로 도망했다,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홀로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모든 제자들이 다 흩어졌고 예수님 홀로 붙들려 가시고, 그러고 예수님과 함께 죽는데도 같이 가겠다고 하던 베드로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 마당에서 주님을 부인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고 예수님을 섬기고 하던 많은 여성들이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동행해서 따라왔다 그랬어요. 그러나 막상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는 그 고난의 순간에는 가까이 있지 못했어요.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그렇지 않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두려운 죽음의 순간, 심판의 순간, 고난의 순간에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하지 않고 멀리서 그나마도 바라보고 있는 자는 복된 자고요. 도망가서 아예 숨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겠다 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높이 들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고난은 죄로 죽을 우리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기를 구원하라는 조롱을 들으면서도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놋뱀을 바라본 자마다 살아났던 것처럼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바라보는 자는 아버지의 원대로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대속을 위해 고난의 길을 홀로 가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묵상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